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교주 삼천억 권총 협박 사건, 검찰 경찰 움직였다. 다행히 양주경찰서 아니네. 네, 그래서 어, 오늘 이렇게 제가 에, 상황이 파악이 됐습니다. 경찰청은 경찰청 서울특별시 경찰청으로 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다행히 양주경찰서로 배정이 안 됐죠. 그렇기 때문에 서울특별시 경찰청에 배정이 됐기 때문에 예, 제가 직접 출두를 하겠다. 예, 저는 그렇게 예, 지금 마음을 먹고 있고요. 네, 뭐 삼천억 관련해서 교주가 이렇게 저렇게 떠들어대면서 그러면서 정아무개 무슨 교수가 있다며 뭐 이런 발언을 했는데, 에, 과연 정아무개 교수가 누구인가? 그리고 에, 이 계속 전화해서 돈 내놔라 돈 내놔라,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 모든 기록을 가지고 있다 하니 금방 정아무개 교수가 잡히지 않겠느냐? 에, 저는 그렇게 에, 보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 권총협박 사건이다 해가지고 대검찰청 형사부에 에, 배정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대검찰청이 이제 나서고 뿐만 아니라 경찰청이 나섰기 때문에 이제 교주님, 네, 오늘 에, 이 재판이 에, 변론이 이제 종결이 됐고 이월 칠일 날, 에, 그러니까 에, 앞으로 한 이 주 정도인데요. 이 주 안에 모든 진실을 밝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주 안에 교주 삼천억 건축, 권총 협박 사건, 그리고 일천억 그 양아치들인가 뭔가, 에, 그거 명확하게 밝혀야 된다. 에, 그리고 그 잇따른 모든 사건들이 왜 전개가 됐는지라는 부분들을 철저하게 밝혀야 되는 그러한 순간으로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 동안 지금 많은 피해자 가족들 또 피해자들이 지금 또 고소 고발을 진행하겠다라고 계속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고소 고발을 또 진행을 하고, 그리고 피해자들에 대한 적정한 보상이 이루어져야 되고, 교주는 본인이 죄를 지었다라면은 당연히 처벌을 받아야 할 것이며, 뿐만 아니라 대국민 반성문, 네, 뭐 법원에 반성문을 썼다, 제출했다라고 하니 대국민 반성문과 더불어서 사과를 해야 할 것이며, 그리고 거짓과 악행을 멈춰야 할 것이며, 많은 사람들의 한을 풀어주고, 그리고 그동안 저도 마찬가지였겠죠. 예, 교주가 진짜 서민들을 위한 예, 그러한 자인 줄 알고 지지했던 예, 무려 이십팔만 명 정도가 표를 줬죠. 그런 수많은 사람들, 이것을 이 교주는 배반을 하고 뒤에서 우주만물 창조신 처녀몸에서 나왔다. 그리고 천국 티켓을 판매하고 뿐만 아니라 대천사를 일억에 판매하고 많은 본인을 지지했던 사람들을 우습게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결과를 만들었고, 또 썩지 않는 우유, 밀봉, 그리고 멸균 살균을 가지고 본인의 영적인 능력인 것처럼 꾸며가지고 또 많은 사람들을 절망과 고통 속에 빠뜨린 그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이 거짓과 악행이 멈춰져야 한다. 그리고 이 주 안에 이 교주의 삼천억 권총 협박 사건 철저하게 수사해서 모든 것을 밝혀내고 많은 피해자들의 고소 고발에 대해서도 진실을 명확하게 가려내는 그러한 이 주가 돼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